여러분, 혹시 어휴, 쟤는 왜 저럴까? 생각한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네, 저도요. 오늘은요, 인간관계, 그 복잡, 미묘한 세계를 과학적으로, 그것도 아주 재밌게 파헤쳐 볼 겁니다. 바로 과학으로 풀어본 인간관계의 비밀. 더 나은 소통을 위한 심리기술. 와, 제목부터 뭔가 설레지 않나요? 자, 첫 번째 비밀. 사람은요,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본대요. 어머, 방금 저만 뜨끔했나요? 심리학 용어로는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을 뒷받침하는 정보에만 눈이 간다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원래 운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좋은 일이 있어도 어휴, 이건 그냥 우연일 거야 하고 넘겨버리고 안 좋은 일에는 역시 나는 안 돼 하면서 좌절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흑흑, 저도 가끔 그래요. 두 번째 비밀, 미러링 효과. 거울처럼 상대방의 행동을 따라하는 건데요. 여러분, 혹시 마음에 드는 이성 앞에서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말투나 행동을 따라 해본 적 없으세요? 네, 저요. 심리학자들은요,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을 따라하는 행동이 호감의 신호라고 말한대요. 어머, 쟤도 나 좋아하나? 헷갈릴 땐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상대방이 나랑 똑같이 커피를 마시거나 다리를 꼬고 있다면, 흠, 뭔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비밀, 소통의 핵심은 공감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 멋진 말이라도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소통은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아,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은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신나서 말하는 거야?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공감 능력은요, 마치 마법의 열쇠와 같아서요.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더 깊은 관계를 맺는데 도움을 준답니다. 자, 그럼 이제 더 나은 소통을 위한 심리기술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경청하세요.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여주세요. 아, 물론 딴 생각은 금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칭찬은요, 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단, 칭찬할 땐 구체적으로. 와, 너 오늘 옷 진짜 예쁘다. 보다는 와, 너 오늘 입은 셔츠 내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린다 가 더 좋겠죠? 솔직함은 기본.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은요, 신뢰를 쌓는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물론 너무 직설적인 건 피해야겠죠? 부드럽게 하지만 진심을 담아서. 오늘 과학으로 풀어본 인간관계의 비밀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쉽고 재밌죠? 오늘 배운 내용 바로 실생활에 적용해보세요. 아, 쟤는 왜 저럴까? 대신 음, 저 사람은 지금 이런 심리 상태구나 하면서요. 여러분의 인간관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